2025년 5월 3일 오늘 세계에선 무슨 일이? 첫 번째, 뉴욕 증시 9일 연속 상승. 미국 고용 호조에 힘입어 뉴욕 증시가 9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다우지수는 564포인트 급등하며 41,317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일본 헌법기념일 개헌 찬반 집회 열려. 일본 헌법기념일을 맞아 개헌 찬반 양측이 각각 집회를 열었습니다. 입헌민주당 등 야당 지도부는 개헌 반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세 번째, 유재석 방송인 브랜드 평판 1위. 유재석이 2025년 5월 방송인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했습니다. 김정민, 김종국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네 번째, 후쿠오카 하카타 돈타쿠 축제 개막. 일본 후쿠오카에서 하카타 돈타쿠 항구 축제가 개막했습니다. 화려한 퍼레이드와 전통 공연으로 관광객들이 몰렸습니다. 다섯 번째, 켄터키 더비 개최 예정. 미국 켄터키 더비가 5월 4일 개최될 예정입니다. 세계적인 경마 대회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세계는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핵심 이슈만 전해드릴게요.